그 댄스만 보기에는 장기가 너무 많잖아요. 그래서 노래 한 곡. 자, 이제 돈 내. 노래 부르려면 돈 내. 버스킹이야. 자, 김선형 선수가 어떤 노래를 불러주실지
어, 일단 제가 노래를 선곡을 할 때 어, 어떻게 하면 저의 좀 진심을 들려드릴 수 있을까라고 어, 생각을 되게 많이 했는데 저의 진심을 제일 잘 들려드릴 수 있는 가사를 찾다 보니까 폴킴의 모든 날 모든 순간이라는 노래가 어, 팬분들한테 제일 진심을 전할 수 있다 싶어서 네, 선곡을 하게 됐습니다.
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.
아, 너무 떨리는데 농구, 농구할 때보다 훨씬 떨리는 것 같습니다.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진심으로.
조명 켜주는 게 나을 것 같아.
네가 없이 웃을 수 있을까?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. 힘든 시간 날 지켜준 사람, 이제는 내가 그댈 지킬 테니. 너의 품은 항상 따뜻했어. 고단했던 나의 하루에 유일한 휴식처. 오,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. 긴 말 안 해도 눈빛으로 다니까. 음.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. 햇살처럼 빛나고 있었지. 나를 보는 네 눈빛은 음, 꿈이라도 해도 좋을 만큼 그 모든 순간은 눈부셨다. 불안했던 나의 고된 삶에 한 줄기 빛처럼 다가와 날 웃게 해준 너. 오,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. 긴 말 안 해도 눈빛으로 다니까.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. 알 수 없는 미래지만 기쁨 속에 있는 지금 순간순간이 영원했으면 해. 오, 갈게. 바람이 좋은 날에.
어, 좋겠다. 노래 듣자라고. 여기서 감동을 깨면 안 되는데 계속 울까봐 내가. 감동을 다 가진 남자, 부러운 남자. 잘생겨, 키 커, 농구 잘해, 노래 잘해, 춤 잘 춰, 팬들한테 잘해줘, 돈 많아. 아, 좋겠다. 네, 김선형 선수의 멋진 노래였습니다. 예, 박수 더 크게. 예. 자,
음, 이렇게 많이 준비를 많이 한지 모르겠는데 제가 팬분들한테 받은 게 더 많은 것 같아서 저는 최대한 많이 준비를 해드리려고 일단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.
네. 네네. 감사합니다. 너무나 감사합니다. 예. 그, <laughs>
제가 그래도 끝내기 너무 아쉬우니까
네네네. 네.
두 분을, 한 분을 더 제가 여기 초청을 해서
오, 어떤 게 계속 나와.
손편지를 써왔거든요.
이야.
왜냐면, <laughs> 아니, 왜냐면 제가 좀 경기 끝나고 편지를 읽는 게 요즘 낙이 돼서 좀 항상 받기만 하다 보니까 제가 쓰면 어떨까
오.
웬일이야, 진짜.
생각을, 이걸 팬분들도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.
야.
진심을 담아서 쓰는, 네.
다 가진.
그래서 글씨는 잘 못 썼지만 그래도 잘 썼는데 이 중에 한 분 뽑아서
이야. 네네네네. 야, 편지 열었는데 메롱 써있으면 되게 재밌겠다.
그럴 수도 있어요.
완전 예능. 메롱.